Nice! M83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지난주 주말에 올렸던 영상들에 대한 종목들이 전부 다 상승을 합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자, M83 우리 익절 대응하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83, 네, 주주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M83 뭐라고 했었냐면 말씀드렸던 그대로 지금 매집봉이 뜨고 있고요. 매집봉 뜨는 자리에서 제가 뭘 한다 그랬죠? 매집봉 자리에서 뭐 한다? 그렇죠. 익절 대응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M83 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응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영상 올렸던 내용 같이 한번 보시면서 제가 뭐라고 주가를 분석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 할 거예요? 주가를 띄울 수밖에 없어. 왜? 내 평단을 맞추려면. 그러면 여기서 거래대금 나면서 평단 맞추기 위해서 자기네들 평단까지 끌어올리고 그 매수세에 의해서 본인들 물량을 넘겨야 되겠죠. 그러려면 뭐가 떠야 돼요? 매집봉 또는 장대 양봉이 떠야 됩니다. 어디까지? 앞전에 매물대 매집해준 것까지. 근데 얘네가 다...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딱 그림 그려놓은 그대로 가고 있죠. 뭐라고요? 앞에 있는 매물대, 이 매물대를 장악해주기 위해서 뭐예요? 주가는 반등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주가 위치가 어디예요? 제가 말한 위치까지 왔나요? 안 왔나요? 아직 안 왔잖아. 어디라 그랬죠? 제가 말한 위치는 요 하얀색 선 그어놨네요. 요 조금만 내릴게요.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요 자리. 자, 지금 주가가 하락하기 전에 이렇게 주가를 만들어 놨어요. 여기가 뭐예요? 매물대입니다. 지금 매물대를 터치해 준 자리이기 때문에 매물대를 터치했다는 건 뭐예요? 주가는 이제 여기서부터 뭐예요? 물량이 쏟아질 거예요. 본전 심리자, 그리고 수익을 냈을 때 수익을 실현하고 하는 자, 그리고 물려있는 자들이 물량을 쏟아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단타 개념에서는 주가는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그 대응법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5월 9일 날도 뭐 영상 이렇게 찍었었네요. 5월 9일부터 우리가 계속해서 여기 매매 타점을 잡았었구나. 자, 이거 먼저 다 전부 지우고요. 자, M83의 주가 위치가 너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M83은 그랬습니다. 여기 주가가 전저점을 깨기 전까지는 얘는 지금 앞전에 있는 매물을 매집해주고 빠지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주가는 반등해주면서 매집을 완성하고 주가는 상승을 시키려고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M83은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한 다음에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들어왔어요. 하락하는 자리를 장악해주는, 잡아주는 거래량을 동반해서 하락하는 힘을 잡아주는 매집이 발생을 했고요. 그 매집이 발생한 길을 보니까 주가의 위치를 딱 잡아보니까 이렇게 처음에 길이 생겼네요. 바닥을 찍고 고점을 만들고 고점의 중심가에서 주가를 횡보를 시키다가 하단과 고점 하락하는 자리 중심가에서 횡보시키면서 뭐예요? 매집을 해주고 매집 이후에 돌파, 그리고 눌러주면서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재돌파. 이게 차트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보이죠? 이렇게 크게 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점과 고점을 형성하고 중심가에서 횡보하면서 매집, 매집 이후에 돌파 위에 누르는데 저점을 깨지 않고 박스권, 매집을 했던 박스권 상단 부분에서 지지받고 슈팅이 나옵니다. 강한 장대양봉이 나오는데 강한 장대양봉 앞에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를 해줍니다. 전부 다 장악을 해주고 다시 한번 주가가 거래가 앞에 장대 양봉 이후에 나온 거래치고는 많이 나오지 않았죠? 거래가 나오면서 뭐야? 하락을 시켜주지만 지금 이 자리부터는 뭐예요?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들어 올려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매집해준 이들의 세력의 평단은 어디예요? 못해도 저점과 고점을 찍으면 평단이 여기잖아. 근데 평단보다 주가가 뭐예요? 하락, 하단에 있으니까 뭐예요? 주가 하단에서부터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다시 한번 세력은 매집해주러 들어올 거고, 이 매집해주는 이 세력의 조건, 그러니까 세력의 목표는 뭐다? 앞에 있는 매물대에 있는 이 매물을 매집해 주려는 게 이제 세력의 목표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대로 주가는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우리는 M83을 통해서 뭘 볼 수 있어요? 아, 지금 얘는 5일선을 돌파하고 21선을 돌파하고 61선을 돌파하고 120선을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제가 앞전에 지난주 금요일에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게 되면 앞에 윗꼬리 양봉 또는 장대 양봉을 만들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 대체거래소에서 지금 주가를 상승시키다 보니까 거래량이 살짝 부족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얘가 주가가 9%대 지금 이 자리를 유지해주면 우리는 계속해서, 자, 어차피 지금 영상 올라갈 거니까 이 자리를 유지해주면 지속해서 뭐예요? 보유할 거고, 이 자리를 이탈하면 우리는 전량 익절 대응하고 우리 대체거래소 종가에 다시 재매수할 예정입니다. 자, 타점을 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문자 무료로 드리고 있죠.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무료 알림 문자 서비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 10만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10만이 될 때까지는 저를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문자 알림 서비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VIP 가입하셔라 해서 월 200만원 받으면서 유료 결제 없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 가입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멤버십으로 매달 20만원, 30만원 받는 거 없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냥 가장 빠르게 10만 명을 모집할 수 있는 방법, 무료로 구독자를 유치하는 거. 그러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뭐냐? 내가 가장 잘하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공유하자. 그래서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제가 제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방법은 네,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셨다면 위에 보이시는 010-3953-8354 번호로 저 구독했습니다 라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 오는 거 확인했다가 대략 일주일 안에 답장 보내드릴 건데 왜 일주일이냐? 지금 대체거래소가 생기고 나서 제가 좀 많이 바빠졌습니다. 8시부터 8시까지 하다 보니까 매매도 하고 영상도 찍고 그 다음에 문자 온 거 정리도 하고 답장 보내드리다 보니까 이게 하루 만에 못해요. 그래서 좀 길게 일주일 정도 시간 주시면 일주일 안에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만 기다려 주시고요. 문자 이렇게 할 거예요. M83 13,000원 매수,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 M83 15,000원 돌파 시 자율 익절 이렇게 문자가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종가에 재매수할 관점으로 지금 쳐다보고 있다, 바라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구독자 10만을 모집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벌써 1만, 즉 10% 달성을 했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님들 덕분인데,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뭘 할까 하다가 제 매수 타점, 다른 건 필요 없잖아요. 저의 매수 타점, 저는 눌림 타점 전문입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을 이렇게 신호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신호 보시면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신호 나오고 반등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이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는 이 신호기를 제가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신호를 월 100만 원 이런 식으로 받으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저는 무료로 드릴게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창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하나 뜰 거예요. 그럼 여기 지표명이 나오는데 여기 지표명을 하나 클릭하면 팝업이 뜨면서 여기에 수치값을 입력할 수 있도록 하나가 뜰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네, 구독 그리고 네, 좋아요 한 번씩 중간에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자, 여기 구독, 좋아요 누르신 모든 분들께 자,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3953-8354 네, 이쪽 번호로 네, 신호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기간 한정해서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요 신호에 대한 지표명 그리고 수식값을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문자는 매집포착, 여기 매집포착 지표명 신호값에서 이렇게 하나가 날아갈 거예요. 시간은 한 일주일 정도, 똑같이 일주일 정도 걸릴 거고요. 지난주에 보내셨던 분들에게도 아직 답장 못 보냈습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 신호 받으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로 지금 보내셔야 무료입니다. 네, 기간 지나면 네, 보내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요 지표명은 M83뿐만 아니고 다른 종목에도 가능한데요. 다른 종목이라면 대표적인 게 삼성전자가 있겠죠. 우리나라 대표적인 거 삼성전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12%, 여기 이렇게 10%, 12%, 네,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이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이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여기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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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3상을 먹고, 우리는 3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오늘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M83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M83 이렇게 보니까 차트가 어떤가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하락하던 차트가 매집을 시작했고 이 매집했던 자리를 다시 한번 매집해주는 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어났던 매집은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준 거고, 지금 여기서 올라왔던 이 파동은 앞에 있는 매물을 매집해준 거고, 지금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매집은 뭐예요? 그냥 바닥에서의 반등입니다. 얘 의미 없어요. 얘가 한 번 더 파동을 줘야 이 앞전에 있는 얘를 매집해 주는 거고, 얘를 매집해 주면 달라집니다. 차트는. 얘를 매집해주면 당연히 2만원 구간을 터치하러 갈 거고, 여기서 주가가 눌리지 않으면 이 앞전에 있는 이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를 다시 한번 매집 소화해 주러 갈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강한 시세를 한번 내겠죠. 그러면 유라클과 같은 모양의 차트가 될 수 있는데, 유라클 한번 잠깐 볼까요? 어떤지. 유라클은 우리가 되게 잘 먹었던 종목인데, 자, 유라클도 어때요? 주가 하락을 쭉 하다가 반등이 나오면서 매집을 해줬죠. 그리고 요 바닥에서부터 뭐예요? 이 바닥에서 박스를 그렸잖아. 이 박스 그리고 저점 깨지 않고 계속해서 여기서 눌리다가 장대 양봉 나오고 횡보 나오고 상한가 삼상 가면서 전고까지 터치했어요. 요거 기억하세요. 뭐라고요? 주가 이렇게 보면 자, 닮은 걸 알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M83은 지금 이 자리다. 이 구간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돌파가 나오면 뭐 한다고? 여기를 장악하러 갈 겁니다. 요 자리를. M83은 지금 이 구간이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면 요 구간을 M83을 갈 거다. 그 전에 M83 구간이고 M83 여기 장악하면 여기 터치해주면 모양은 이런 식으로 급등, 앞전 고점까지. 얘는 상한가를 딱딱딱 갔는데 이거는 재료도 잘 맞았고 M83도 이렇게 상한가 간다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전고까지 상승을 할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M83 볼게요. 자, 이거 기억하시고 똑같죠? M83도 이런 식으로 주가 횡보하다가 돌파가 나와서 횡보 치면 요거 먹으러 뭐한다? 여기서 한번 양봉 생기고, 그죠? 그리고 나서 횡보하고 그 다음에 뭐한다? 유라클은 여기서 상한가하고 점상, 아니, 상한가하고 상한가하고 상한가 갔던 거지. 근데 M83은 여기서부터 상한가까지는 아니고 그런 여기서 이렇게 하나 만들고 또 횡보하다가 또 올리고 횡보하다가 올리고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M83도 똑같이 비슷하게. 이해되시나요? 유라클의 이 M83의 이 자리가 유라클의 이 자리라고요. 지금 요 자리. 딱 요 자리. 이해되세요? 요 자리. 차트를 하나 더 띄워서 보여줘야 되나? 봐봐요. 너무 줄였나? 요 자리. 자, 여기 보여요? 이렇게 보이죠? 자, 볼게. 너무 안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아예 보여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 그럼 차트 좀만 작게 보세요. 이렇게 제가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자리가, 이거 요 박스 자리가 유라클의 요 자리라고요. 이해되시죠? 다 지우고 보면 이렇게 보이세요? 보이세요? 요 자리라고. 요 자리랑 요 자리랑 요거 나오기 전이라고. 얘를 먼저 장악해야 돼. 얘를 먼저, 얘가 유라클이 여기서 얘는 양봉으로 장악해줬고, 얘는 양봉으로 장악해 주려면 올라와야지. 여기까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전고 라인까지 한 번에 딱 갔죠. 비슷하죠? 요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잠깐만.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요거 요새 요거 하시는지 모르겠네. 요런 것도 하시면 괜찮습니다. 괜히 좀 잠깐 3000% 빠져서 죄송한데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코스피 지금 상당히 고점이죠. 코스피 상당히 고점이죠. 전고 라인이고, 난 이쯤에서 이거 레버리지 인버스 하나 코스피 2000, 뭐 코스피 그거 인버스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코스닥도 이런 자리에서 지금 전고 매물대 맞고 돌파 나왔네. 여기서 얘는 조금 위험한 자리구나. 코스닥은 조금 위험해. 그래도 나는 여기서 인버스 어떤가 싶은데 일단 뭐 대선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그렇습니다. 그런 것도 괜찮아요. 저런 고점 자리에서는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분할로. 아, 딴소리 죄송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왜 유라클이 나와 있니? M83. 자, M83 이 자리에서 제가 익절 타점 그리고 매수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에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네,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기 요거 지금 기간 한정 무료니까요. 요거 받으실 분들은 010-3953-8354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네, 일주일 안에 답장 보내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6월 한 달 수익 많이 보시고요. 네, 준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